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오늘은 미니어쳐 도넛 만들기를 할 거예요. 근데 준비물은 이렇게 사인펜이 총 4종류가 필요한데요. 먼저 첫 번째는 딸기 사인펜, 그리고 연두색 사인펜, 초록색 사인펜, 황토색 사인펜이에요. 그 다음에 갈색 글라스 데코, 초록색 글라스 데코, 빨간색 글라스 데코예요. 근데요, 옆에 친구가 있어서 잡소리를 할지도 모르거든요. 양해 부탁드려요. 이건 이쑤시개. 이건 천사금토예요. 봐봐요. 여기 천사금토 보이시죠? 여기 천사금토. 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금은 초코 도넛을 찍을 건데요. 옆에 친구가 물감을 하고 있어서 약간 소리가 날 거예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먼저 여기다가 갈색 사인펜을 해도 되고요. 황토색 물감을 해도 되는데요. 저는 사인펜으로 할게요. 이렇게 콕콕콕 눌러서 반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또 한 다음에 또 접고 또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섞어주세요. 네, 색깔 섞어왔는데요. 이게 지금 황토색이 됐는데 초점이 잘 안 맞아요. 이게 이렇게 색깔이 저기 햇빛이 비쳐서 그런가 봐요. 이제 색깔 보이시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세요. 굳으면 동그랗게 안 되고 막 갈라지니까 굳으시면 여기다 물 조금 해주셔서 다시 원상으로 해주시고요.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 됐으면 햄버거 위에 같죠? 이렇게 됐으면 디테일을 살려주세요. 칫솔로 톡톡 해주셔도 되고요. 저는 칫솔로 안 할게요. 어차피 글라스 데코로 가릴 거여서요. 그리고 이쑤시개 한 개를 준비해 주셔야 돼요. 네, 이 이쑤시개를 한 개 준비했는데요. 여기 속 있잖아요. 가운데에다가 이거를 구멍을 이렇게 뚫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콩 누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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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만 해주시면 도넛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뒷면이 이상한 똥컬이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이게 할 때 있잖아요. 이게 모양이 이상해져서 망치시는 분 많거든요. 그냥 양해 부탁드릴게요. 조심하세요. 또 슬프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다 굳어야 돼요. 다 조금 굳으면은 다시 할게요. 근데 이거 안 굳고 하면은 조금 모양 이상해질 수 있거든요. 네, 이제 거의 다 굳었어요. 그래서 이거 글라스 데코를 뿌리려고 하는데 글라스 데코 뿌릴 때 조심할 점은 이 가운데 구멍을 들어가지 않게 해주세요. 먼저 손으로 이렇게 든 다음에 일단 뚜껑을 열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동그란 부분을 삼아서 기준으로 삼아서 이렇게 동그랗게 짜주세요. 이렇게요. 동그랗게 가운데. 그 다음에 일단 뚜껑 닫지 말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쑤시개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굳을 때까지 손만 잘 안 대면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네, 됐어요. 제 옆에 친구가 있는데요. 되게 뭘 만드는지 황토색을 짰거든요. 지금 도넛 만들고 있나봐요. 저랑 같이. 근데 저랑 똑같은 게 아니라 다른 도넛인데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따가는 한번 제 친구 거 한번 구경해 볼게요. 제가 한번 구경해 볼게요. 출처를 밝히려고 했는데요. 출처 밝혀보니까 저 친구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만드는지 일단 한번 보려고요. 일단 어떻게 만드는지 아는데요. 물감 써야 돼요. 제가 물감 알레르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네, 거의 다 됐어요. 이게요, 이렇게 많이 안 해도요, 그냥 동그랗게만 테두리 짜주셔도 이쑤시개 한 개만 있으면 이렇게 잘 돼요. 그러니까 다르게도 안 하셔도 되고 물감도 필요 없고 이렇게 조금만 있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네, 됐어요. 이렇게 도넛 이제 말려주시면 돼요. 이제 하루 정도 말려주시는 게 제일 좋은데, 근데 하루 말리기에는 좀 그래서요. 8시간 정도 말려주시면 돼요. 이번엔 딸기 도넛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 도넛은 잘 보이라고 여기다 한번 둘게요. 준비하고 다시 할게요. 네, 이번엔 같은 방법으로 또 다른 딸기 도넛을 만들 건데요. 딸기 도넛까지 한 다음에 이제 녹차 도넛하고 끝낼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셔서 아까랑 똑같이 빨간 분홍 사인펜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제가 친구한테 한마디 할게요. 친구야, 있잖아.
아, 왜?
이따가 우리 같이 케이크 만들래?
고고?
까였어요. 일단 할지 안 할지는 모르는 거니까 까인 건지 안 까인 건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섞어볼게요. 색깔 연하게 나오면은 안 돼요. 나중에 시간이 한 달 정도 걸리면 있잖아요. 이게 다 흰색으로 변하거든요. 빨간색으로 하거나 그렇게 해야 돼요. 흰색으로 변하면 굳은 상태에서 거기 위에다 물감을 짜서 섞어주셔야 되거든요.
오면 어떡해?
일단 이렇게 할게요. 야, 우리 엄마 놀이터 가면 1시간 있다가 와. 괜찮아.
네, 됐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랑 똑같이 할 건데 저희 집 문 소리가 좀 심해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밖에서 문 열린 소리도 되게 크게 들리더라고요. 이렇게 아까랑 똑같이 구멍을 뚫어주시고요. 녹차 도넛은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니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까지만 하고 종료하려고요. 제가 또 너무 많이 하면 엄마한테 혼나는 게 또 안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올리면 저는 아깝기도 하고 너무 많이 하면 엄마한테 혼나기도 해서 이 정도만 하고 끝낼게요. 지금 엄마가 오기 전에 하고 있는데 엄마한테 들키면 아마 저는 오늘 맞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거는 말할 일이 아니고요. 일단 개인 사정이니까. 뭐 제가 올린 거니까 혼날려면 혼나도 싸죠. 네, 그리고요. 이거를 아까랑 똑같이 짜주세요. 안 마르고 짜면은 좀 모양이 찌그러질 수도 있는데요. 괜찮아요. 그렇게 이상하진 않으니까요. 이 짤 때요. 너무 가운데로 짜지 마세요. 그러다가 좀 옆에다가 좀 옆으로 가서 가운데 짜야 되는데. 네, 이렇게 쓱쓱 해줄게요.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만 짜주세요. 더 많이 짜면 흘러내릴지도 몰라요. 흘러내려서 손에 막 묻고 난리도 아니에요. 막 손에 막 묻고 그러면 너무 이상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된 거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시고요. 이게 이제 마르면 한 8시간 아니면 24시간 정도 걸려요. 그래서 하루 정도 있는 게 제일 좋거든요. 네, 이렇게 됐어요. 어머! 안 보이네. 이렇게 됐어요. 네, 이상으로 애플이었고요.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 감사합니다.